아니, 어디서 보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자연스럽고. 그리고 뭐 여기는 밖에 야외 촬영까지 하기는 좀 어렵고 하니까 이렇게 장미가든처럼 이렇게 해놓으면 어떨까 싶어서 세팅을 했는데요. 어, 물론 이제 뭐 저기 정장이나 뭐 이렇게 가족 사진 이렇게 심플하게 찍을 때는 별로 도움이 안 되지만, 우정사진 또는 또 캐주얼 같은 거 찍을 때는 자연스럽게 친구들끼리 와서 뭐 티타임처럼 촬영도 하고 캐주얼로 막 이렇게 자기 나름대로 포즈도 취하면서 굉장히 즐겁게 뭐 그냥 노는 장소 같이 촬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굉장히 분위기가 좋고.
그래서 여기 가까운 데 가면은 올림픽공원에 장미공원이라고 있어요. 거기 가면은 어, 수많은 장미가 있는데 거기에서 활짝 웃고 찍는 모습을 보고 우리가 세트장을 한번 만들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장미 이렇게 세트장을 만들었는데, 여기서 이제 우정사진이라든가 프로필 사진 찍을 때 굉장히 어, 분위기도 있고 하니까 즐거워하세요. 그러니까 표정도 참 잘 나오고 스마일하게 잘 나오고 그래요.